네, 어제는 그 제자들과 함께 그 남산 둘레길을 걸었습니다. 그 직장에 다니는 제자들이지만 월차를 내고 그 사제와 함께 가을을 만끽했습니다. 그 평일이라서 사람도 적었습니다. 그래 고즈넉한 한때를 그 보냈습니다. 그 단풍 든 그 남산은 멋진 자태를 그 뽐나고 있었지요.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그 가까운 곳이라도 가셔서 가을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그 부모의 신체적 접촉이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이를 자주 그 안아주고 그 업어주는 등 신체적 접촉을 통해 양육된 아이와 그 유모차나 카시트를 이용해서 신체적 접촉이 부족한 환경에서 자란 그 아이 사이에는 신체적 그 사회적 발달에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신체적 접촉은 아이가 양육자와의 관계에서 안정감을 느끼고 그 세상을 긍정적으로 탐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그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 살펴볼 그 내용은 그 많이 그렇게 신체적 접촉을 한 아이와 그렇지 않은 아이의 차이점에 대해서 5가지 정도로 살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정서적 안정감에 대한 것, 두 번째는 그 애착 형성의 질에 대한 것, 세 번째는 그 사회성 발달에 대한 것, 네 번째는 스트레스 조절 능력, 그 끝으로 자기 신뢰와 그 자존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정서적 안정감에 대한 것입니다. 신체적 접촉이 많은 아이들은 그 부모가 자주 안아주고 그 업어주거나 이렇게 하면은 아이는 양육자에게서 오는 그 따뜻한 안정감을 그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을 안전한 곳으로 그 인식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낯선 환경에서 사람을 만날 때도 비교적 쉽게 그 적응할 수가 있습니다. 자율성을 발달시키는데도 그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신체적 접촉이 부족한 아이들, 그러니까 유모차나 이렇게 태우고 다니고 신체적 접촉이 적은 아이들 어떤가, 이런 아이들은 정서적으로 그 불안하거나 외부 환경을 두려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신체적 접촉을 통해 느낄 수 있는 그 부모의 그 따뜻함이 부족할 때 그 세상을 불안정하게 느끼게 되고 새로운 사람이나 상황을 그 경계하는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애착 형성의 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신체적 접촉이 많은 아이는 그 어떤가? 신체적 접촉은 애착 형성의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부모와 그 잦은 신체적 접촉을 통해서 아이는 그 부모를 신뢰하게 되고 안전기지 역할을 하는 부모와의 관계에서 심리적 안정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그 아이는 이후에 사회적 관계에서도 그 안정적인 애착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신체적 접촉이 적으면 어떻겠는가? 신체적 접촉이 적으면 양육자와의 애착 형성에 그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불안정한 애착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친밀감을 느끼기에 그 어렵거나 상호작용을 두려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사회성 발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 신체적 접촉이 그 많은 아이들은 어떤가? 우리가 신체적 접촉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성 발달에도 영향을 미치는데, 신체적 접촉을 많이 받은 그런 아이들은 양육자를 통해서 사회적 상호작용의 긍정적인 경험을 쌓게 되고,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그 감정 표현이나 소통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신체적 접촉이 적은 아이들은 어떤가? 사회적 상호작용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부모와의 신체적 상호작용을 통해 타인과의 친밀감을 배울 기회가 이렇게 감소하기 때문에 그 감정 표현이나 상호작용에서 부족함을 느낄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스트레스 조절, 네 번째는 스트레스 조절 능력에 대해서 살펴보면, 신체적 접촉이 많은 아이들 어떤가? 우리가 신체적 접촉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자주 하면은 아이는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도 부모에게 의지하여 안정을 찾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아이는 자율신경계가 잘 발달하여 스트레스 조절 능력도 형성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반대로 신체적 접촉이 적은 아이는 어떤가? 이런 아이들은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 심리적 안정감을 찾기가 어려워서 그 스트레스를 조절하는데 그 어떤 문제를 겪을 수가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스스로 감정을 조절하거나 외부 지원을 받는데 미숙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끝으로 자기 신뢰와 자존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신체적 접촉이 많으면은 그 안정감, 이제 부모와 신체적 접촉을 통해서 안정감을 느낀 아이는 자신에 대한 신뢰가 높아지고 그 자신을 신뢰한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자신감이 발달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신체적 접촉이 부족한 아이는 자기 신뢰와 자존감이 상대적으로 낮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부모의 신체적 애정 표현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자신이 사랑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쉽게 느끼기 때문에 자아 존중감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5가지를 살펴봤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릴 때 신체적 접촉이라고 하는 것은 아이의 정서적 안정감, 사회성 발달, 자기 신뢰, 이렇게 그 5가지를 지금 말씀드렸는데 이런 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유모차나 카시트를 사용하더라도 아이가 그 부모의 신체적 접촉을 충분히 경험할 수 있도록 자주 안아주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신체적 접촉을 통해 아이는 부모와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사회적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 그 경험을 쌓고 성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까지 살펴본 이렇게 5가지, 뭐 5가지 이외에서도 여러 가지 그 면을 볼 수가 있겠지만 특히 5가지 점에서 그 아이하고 신체적 접촉을 많이 한 그런 아이와 부모하고 신체적 접촉을 많이 한 아이와 접촉이 없었던 그런 아이 사이에서는 그 상당한 차이가 있다. 신체적 접촉을 많이 하면은 여러 가지 면에서 긍정적인 그 영향을 미치고 그렇지 않으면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그 염두에 둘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 젊은 부모들은 많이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자기 아이들을 많이 안아주고 업어주고 신체적 접촉을 이렇게 많이 눈 맞춤도 해주고 하는 것이 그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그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부모의 신체적 접촉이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라고 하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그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